안녕하세요. 도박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 30대 남성입니다. 친구의 권유로 우연히 불법 온라인 도박을 재미로 시작했다가 점점 베팅 금액이 커지더니 큰 돈을 잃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월급을 받으면 바로 베팅하고 그것도 모자라 대출까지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만 멈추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슈입니다. 도박 문제 관련 사연이 왔는데요. 참 힘드시겠네요. 우리나라 성인 100명 중 5명 정도가 도박 중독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걱정입니다. 사연자의 고민 해결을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은 사행산업 또는 불법 사행산업으로 인한 도박 문제 및 중독과 관련된 예방, 치유, 재활 등의 사업과 활동을 위해 2013년 8월에 설립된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예방 홍보, 치유 재활, 연구 및 인력 양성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예방 홍보 사업부터 알아볼까요? 도박 문제 경각심 제고를 위해 광고 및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매년 9월 17일 도박 중독 추방의 날을 포함한 한 주를 도박 문제 인식 주간으로 지정하여 집중 홍보하고 있습니다. 도박 문제에 대한 인식 증진을 위해 대상별 콘텐츠를 개발하여 찾아가는 예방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박 문제 안전망 구축을 위해 각 부처, 유관기관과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중심의 참여형 예방활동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유 재활 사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상담이 필요하면 국번 없이 1336으로 전화를 하거나 넷라인을 통해 온라인 접수가 가능합니다. 특히 전화상담 1336은 365일 24시간 이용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접수하면 거주 지역에 따라 전국 15개 지역센터 및 민간상담 기관에 배정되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며 모든 내용은 비밀 보장을 원칙으로 합니다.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재정 법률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가 종결되면 3개월, 6개월, 1년 단위로 단도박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추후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박 문제로 힘들었을 때 상담 선생님의 적극적인 지지와 격려, 그게 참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상담 선생님이 전문적인 조언과 따뜻한 상담을 통해서 도박을 끊고 일상으로 회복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고 기억합니다.
집중치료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은 재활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서울의 다시 맑은 치료 공동체, 정선의 해밀 공동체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동료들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도박 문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됐었고요. 내 삶에 대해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인력 양성 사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도박 문제 관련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며 포럼 및 심포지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인력 확보를 위해 예방 강사 및 치유 상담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에 사연자분께서는 1336이나 넷라인에 연락하셔서 빨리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은
도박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